말씀의 양식 삼게 하시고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시고 이 하루 가운데도 성령이 인도하시고 예배하신 가운데 주님 뜻에 쓰임받게 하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하루에 살아가는데 담겨진 어떤 것도 소홀히 함부로 대하지 않게 하시고 귀하게 여기게 하시고 사랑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에 기쁨과 영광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7월 10일 토요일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13장 14절에서 25절입니다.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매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가 그에게로 내려와 자기 얼굴에 눈물을 흘리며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하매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활과 화살을 가져오소서 하는지라. 활과 화살들을 그에게 가져오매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왕의 손으로 활을 잡으소서 하매 그가 손으로 잡으니 엘리사가 자기 손을 왕의 손 위에 얹고 이르되 동쪽 창을 여소서 하여 곧 열매 엘리사가 이르되 쏘소서 하는지라. 곧 쏘매 엘리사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를 위한 구원의 화살 곧 아람에 대한 구원의 화살이니 왕이 아람 사람을 멸절하도록 아벡에서 치리이다 하니라. 또 이르되 화살들을 집으소서. 곧 집으매 엘리사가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땅을 치소서 하는지라. 이에 세 번 치고 그친지라. 하나님의 사람이 노하여 이르되 왕이 대여섯 번을 칠 것이니이다. 그리하였더면 왕이 아람을 진멸하기까지 쳤으리라. 그런즉 이제는 왕이 아람을 세 번만 치리다 하니라. 엘리사가 죽으니 그를 장사하였고 해가 바뀌매 모압 도적대들이 그 땅에 온지라. 마침 사람을 장사하는 자들이 그 도적대를 보고 그의 시체를 엘리사의 묘실에 들어진지매 시체가 엘리사의 뼈에 닿자 곧 회생하여 일어섰더라. 여호아스 왕의 시대에 아람 왕 하사엘이 항상 이스라엘을 학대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풀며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돌보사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고 이때까지 자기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셨더라. 아람의 왕 하사엘이 죽고 그의 아들 벤하닷이 대신하여 왕이 되매 여호아하스의 아들 요아스가 하사엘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서 성읍을 다시 빼앗으니 이 성읍들은 자기 부친 여호아스가 전쟁 중에 빼앗겼던 것이라. 요아스가 벤하닷을 세 번 쳐서 무찌르고 이스라엘 성읍들을 회복하였더라. 엘리사가 죽어요. <laughs> 엘리야는 병거 타고 그냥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올라가잖아요. 근데 엘리사는 죽었다 이렇게 됐습니다.
하나님이 세운 나라를 지켜낸 믿음의 지도자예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그랬죠. 때가 되면 죽는다 이렇게 됐어요. 죽지 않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이 나라를 지켜낸 사람이 엘리사 아니에요. 엘리사의 영적인 능력 때문에 나라가 지탱되었는데 엘리사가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 요아스가 와서 얼굴에 눈물을 흘리면, 눈에서 눈물이 흐르는 게 아니라 얼굴 전체에 눈물이 흘렀다. 슬픔이 가득 찼다는 거죠. 큰 슬픔에 차 있다 그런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내 아버지요, 내 아버지요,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요 하네. 이것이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했던 얘기예요. 엘리야가 죽는다고 했을 때요. 그때에 요아스가에게 이제 이스라엘 지키는 영적 지도자 병거와 마병이라고 그런 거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어떻게 앞으로 엘리사가 없어도 요아스가 왕으로서 나라를 지키며 적군과 와서 승리할 것은 비결을 마지막으로 주고 있는 겁니다. 그게 뭡니까? 네? 이제 화살하고 활 가져와라서 땅을 치라 이렇게 된 거겠죠. 그런데 세 번 치고 그친지라 그래서 18절에요. 세 번 치고 그쳐 요아스 왕에. 그때 엘리사가 화를 냅니다. 아니 대여섯 번은 때려야지 땅바닥에. 세 번만 때리면 어떡하냐. 이 때리는 숫자만큼 이 아람 왕 군대를 물리치는 전쟁에 승리하게 하는 건데 결국 어떻게 돼? 세 번만 승리하는 거예요. 그리고 요아스 죽어요. 나중에 져가지고요. 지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엘리사가 화를 내는 겁니다. 야, 이거 어찌 왕은 세 번만 치고 끝이냐. 대여섯 번은 때렸어야지. 그런 겁니다. 내 아버지요, 내 아버지요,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요 하며 엘리사는 엘리야에게 뭐라고 합니까? 영적 갑절의 능력을 주시옵소서 그랬어요. 당신이 가지고 있는 영적 갑절의 능력을 내게 주시옵소서. 그래서 엘리야가 가졌던 영적 능력을 엘리사에게 준 겁니다. 지금 엘리사도 요아스에게 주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요아스는 50%만 한다. 50%만. 여기에 이제 나라의 패망이 달려있는 정도가 돼버리는 겁니다. 이게 뭡니까? 순종을 하기는 했지만 자기 수준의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한 지도자의 약점을 들이는 거예요. 엘리사는 나의 아버지요, 나의 아버지요, 내 병거요, 내 마병이요, 내게 영적 갑절의 능력을 주시옵소서, 그 영적인 욕심을 받아냈는데 요아스는 반토막 난 거를 달래니 이제 화가 난 겁니다. 자기는 죽어야 되는데 이 나라 지킬 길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영적인 야심, 영적인 욕구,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나라를 지키겠다는 지도자가 가지는 영적인 그 분별력, 이걸 놓쳐버린 겁니다. 지금.
예수님도 뭐라고 하시죠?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모든 율법과 계명을 모아놓은 거 아니에요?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요. 최선 다해서. 아유, 잘 우리 삶이란 게 보면 최선 다해도 얼마나 힘들어요. 최선 다해도 얼마나 힘들어요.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아, 진짜 빠듯하게 애쓰고 사는 겁니다, 우리 다. 저도 뭐 목회 40년 오래 했는데요. 오래 했어요. 40년은 오래. 보통 30몇 년 하고 은퇴하는 데는 40년 하고 있는데요. 이게 목회라는 게 그렇다고 쉬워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계속해서 기도해야 되고 계속해서 말씀 봐야 되고 계속해서 내 자신을 주님의 뜻에 비춰보아서 나 자신의 끊임없는 주님과의 소통함, 그 안에서 끊임없는 들이마시고 내뿜는 하나님의 것을 들이마시고 내 몸에 있는 나쁜 걸 내빼는 영적인 호흡, 기도, 말씀, 이거 없이 안 되잖아요. 참 힘든 거예요. 응? 힘든 거예요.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요아스가 잘나서가 그랬던 게 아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요. 요아스가 정치를 잘하고 왕노릇을 잘했던 게 아니었어요. 두고 보니까 고모부 요야다였지만 더 크게 보면 영적인 나라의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능력이 있어서 그 나라를 지켜낸 겁니다. 여러분, 늙은 모세가 자기보다 더 늙은 아론과 홀이 자기 팔을 받쳐주고 손들어서 기도할 때 전투 현장에 나가서 있는 여호수아가 싸움에 승리하잖아요. 모세가 힘이 없어서 손을 놓게 되면 지고, 그러니까 너무 힘드니까 모세가 손 들고 있는데 모세의 형 아론과 홀, 그 팔을 늙은 이들이 붙잡아 주잖아요. 전쟁터에 나가서 칼을 후들는 힘은 없지만, 전투력은 없지만 하나님의 영적 능력에 기도했던 모세와 그 팔을 붙잡았던 아론과 홀 때문에 가나안 전투 시작할 때 승리하게 되는 거예요. 앞으로 나가기, 가나안 넘어가기 전에 참 중요한 거죠. 여러분, 우리도 그렇잖아요. 어머니 기도가 오늘 나에게 이렇게 역사하는구나. 아버지의 기도가 나에게 이렇게 역사하는구나. 제가 한 20년 언제 됐을 때 아주 중요한 모임 가서 나름대로 중요한 역할을 한 게 있어요. 사람 많은 데서. 이거 굉장히 큰 무슨 모임에서 5,000명 모임에서 제가 뭐 맡은 게 있어갖고 뭘 했어요. 내려왔더니 아니 80 넘고 90대 노인네들이 목사님들이죠. 쭉 내려오시더니 저를 보고 손잡고 눈물 글썽이며, 김 목사 오래 살고 보니까 김 목사가 이렇게 잘 되는 걸 본다. 그러면서 꼭 한마디씩 해요. 자네 아버지의 기도가 이렇게 응답되는구나. <laughs> 아, 내가 잘했잖아요. 내가 잘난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런데 어른들은 그렇게 얘기하세요. 어느 분들은 아이고, 자네 장인어른의 기도가 이렇게 응답받는구나. 기특하다. <laughs> 근데 제가 그 어른들한테 아니에요, 제가 잘났어요 그랬겠습니까? 저도 동의하죠. 내 아버지요, 내 아버지요, 내 아버지요, 내 아버지요. 나의 영적인 능력에 뭐라도 있다면 그것은 나에게 영적 능력의 기도를 전수해 준 믿음의 어른들이 있는 거예요. 나를 위해 기도해 준 어머니가 계시고 아버지가 계시고 성도들이 있고 목사들이 있고, 오늘 내가 나 혼자가 아니잖아요. 이 요아스가 엄청난 실수한 거는 갑절의 영역을 주고 싶어 했던 엘리사의 마음과 달리 50%만 자기 실력과 자기 믿음의 한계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영적 능력을 축소시킨 겁니다. 그래서 전쟁에서 지는 거예요, 결국은요. 예수님이 그러시죠. 믿음대로 되리라. 믿음의 말대로 되리라. 믿음의 욕구대로 되리라. 욕심대로 되리라요. 믿음의 거룩한 욕심. 이 화살과 활을 붙잡고 땅바닥을 6번 치고 30번을 쳐야 되는데 3번만 친 거예요. 부서질 때까지 때렸어야 돼. 승리할 때까지 이길 수 있도록. 근데 적당히 치고 마니까 적당히 싸우고 그 다음엔 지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21절에 보면요, 엘리사가 죽잖아요. 엘리사가 죽었는데 엘리사의 시체를, 엘리사의 뼈를, 여기 이렇게 돼 어디죠? 21절에 보면 마침 사람을 장사하는 자들이 도적들을 보고 그의 시체를 엘리사의 묘실에 들어진데 해가 바뀜에 시체가 엘리사의 뼈에 닿자 곧 회생하여 일어섰더라 그랬어요. 엘리사는 죽어서 뼈다귀도 죽은 시체가 다니까 살아났다는 거예요. 죽은 다음에 뼈다귀 속에도 엘리야가 줬던 갑절의 영역이 엘리사의 몸속에 남아있는 겁니다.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믿음의 어른들 돌아가셨어도 그분들의 믿음의 기도에 하나님이 우리를 아직도 지켜주고 계신다고 생각해요. 죽은 뼈다귀인데, 엘리사 죽은 뼈다귀인데 시체가 그 뼈다귀에 닿고 살아났다. 어떻게 보면요, 교회도 그렇고 가정도 그렇고 우리네 삶에 죽은 것 같이 보는 게 얼마나 많아요. 요즘 코로나 이후도 그렇고 뭐 우리 교단에서도 그렇고 교회도 죽은 것처럼 보이잖아요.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에 영적 갑절의 영역을 구했던 엘리사, 죽은 몸인 것 같지만 그 시체를 닿아도 뼈가 닿아도 시체가 살아났다. 그게 뭡니까? 우리는 우리에게 영적인 소스로 근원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엘리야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우리 기도하잖아요. 찬양하고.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이 엘리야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예수님 약속하신 그 말씀으로 기도로 우리도 갑절의 영역을 사모하면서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게 만드신 하나님 능력, 내 믿음대로 되리라. 예수님 말씀입니다. 예수님 말씀이죠. 오늘 우리 교회에 보수하고 고치는 것만이 아니에요. 죽어졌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으면 내 주여, 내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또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고백하는 믿음의 고백이 있는 자들을 통해 음부의 권세를 물리치는 권세를 주신다 하신 것처럼 이 시대 우리가 다들 죽어갔다 죽었다 끝이다 하는지 모르지만 아니다, 이제부터 시작이다. 이제부터 주께서 내게 영역을 주신 그 영역으로 이 믿음으로 승리할 때까지 내가 하나님 역사를 위해 사람을 살리는 일, 사랑하는 일, 교회를 지켜내고 부흥하는 일을 위해 주여 나를 들어서 주시옵소서. 바라기는 우리들이 이 믿음으로 남들은 다 죽었다 죽어간다는 이 시대의 그 어떤 것도 교회를 다시 치유하고 회복하고 부흥하는 일에 쓰임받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갑절의 영역을 구했던 엘리사, 우리도 마지막 순간까지 믿음을 놓치지 않고 내 능력이 아니라 주님 주시는 능력으로 승리하고 성령의 능력 주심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